야, 이거 어떻게 입고 이거. 아, 망했다. 안녕, 안녕하세요.
티언트이다님 에 아프리카 적응해 봅시다.
케리아 님이랑 같이 있어요.
아, 저는 연습실에서 제우스 선수랑 같이 방송해가지고 제우스 선수 목소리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아, 사인경 방송 봐야 되는데.
수영이라 수영이고 동구 형에다가 티원 형님. <laughs> 형님들 이러고 있네.
아, 떨리네. 아, 잠깐만, 기인형인데?
빼기똑당님
아, 씨.
아, 연애고충이네?
애드벌룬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니, 기인, 아, 에반데?
아,
아, 진짜 에반데?
너 제우스야.
상대 기인인.
너는 제우스라고. 너는 제우스라고.
아, 씨, 나 진짜 망했는데.
너는 제우스야.
아, 아, 나 긴장돼. 아, 나 손 떨리는데? 떨려요, 떨려요. 쏘리.
스매빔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우수영 화이팅.
<laughs> 아, 뭐야. 아, 감사합니다, nem님. 아, 나 긴장되는데? 나 좀 쑥스러운데?
아, 감사합니다. 원래 갔다 오는 게 좋아요. 원래 그러니까 첫 판만 나 첫 판만 집에 있고
비스킷! 바탕 어때? 형님!
상대 그냥 기절. 정, 정글이 무조건 bottom 와서 집타임을 잡아줘야 돼.
민석이 형님!
정글이 집타임을 잡아주면 어떻게 돼? 우리 우리 정글은 top에다가 또 턴을 쓸 수 있어.
아, 잡아줘, 노플.
뚜스 화이팅. 항상 응원할게요.
Nice, nice quad 님. 아, 근데 왜 이렇게 그, 아, 쉽지 않네.
실수로 Q를 다 눌러가지고.
할리깔리 우재영 화이팅.
아, 저 근데 진짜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롤 잘하면 형마.
왜 이러지?
잠깐만, 변수인데 이거? 나 혼자 먹으면 돼, 이거 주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심장이 빨리 뛰지? 심장이. 어, 이게 안 맞아? 아, 왜?
지금 패치에 제리가 좀
아, 이게 평평 딱 하고 플래시 써야 되는데. 오, 막 손이 막 벌벌 떨린다. 전 좀 데뷔 전에 좀 떨긴 해요.
전에 하기가 힘들어.
아, 나 이거 너무 하하하하. 아, 사실 나 근데 쓰레쉬 여기 온 줄도 몰랐어, 진짜로. 언제 왔냐? 나 진짜 온 줄도 몰랐어.
아, 미친.
예행님,
<clears throat> 공 있을걸?
예행님, 민세경님 레전드.
깜부형 데리고 간다.
민세경님 레전드. 여기 까비.
아, 베이가 텔 있나?
그거는 나도 모르지.
그렇네, 너가 모르긴 하겠네. 그러면 끌었어 일단.
나이스. 켈궁? 베이가 갖고?
아, 버블 깨야 되는데? 아, 랜턴 타봐.
안돼 안돼 안돼.
어, 끌었어. 타, 타봐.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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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켈 노플, 켈 노플.
야, 베이 왼쪽, 왼쪽, 야, 왼쪽, 왼쪽, dive, dive, dive.
아, 아, 왼쪽 왼쪽 왼쪽. 아,
Q만 피할게. 랜턴 오 초, 랜턴 오 초. 나 그랩 이 초야. 노플, 노플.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 어, 못 끌었어?
나이스 쿼드. 랜턴 랜턴 랜턴. 나 bottom 간다.
Bottom 가. 아, 예. 솔직히 여기서? 어떤 쓰레쉬가 플래시를 박아서 자기가 죽을 생각을 하겠어. High risk high
아, 왜 먹는데?
high risk high return 이런 걸 이렇게 쓰는 거야. 넌 이미 죽었다, 이 자식아.
빵! 못 맞췄고.
내가 레나타였으면 지금.
아리! 어? 어? 살짝 분위기 싸해진 것 같긴 하거든 지금?
잠깐만, 나 위로 한다고?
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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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걸 노렸다. 잠깐만, 잡을 수 있나? 오, 이걸 노렸어.
아, 헤헤헤헤헤 헤헤헤!
에, 오지마, 오지마.
오호!
야, 리신, 리신, 리신.
오, 리신?
어, 리신 여기 있어. 야, 빵 힘들어 보든가. 오, 저기다.
아, 뭐야?
제리 위치 예측해서 랜턴으로 와있는 센스. 야, 센스가 아니죠. 이거는 그냥 그냥 그냥이다 이거는.
진짜 진짜 잘한다 쓰레쉬.
그냥 제우스다 이건. 제우스만 할 수 있는 플레이.
뭐야, 갑자기 나를 이렇게 하- 해준다고? 전령 가야겠는데?
민석이 형 머리 염색했어요. 구경하러 가세요.
아, 하지 마라 진짜.
구경하러 가세요.
너 방송에서 내 언급하지 마라 진짜. 너 방송에 채팅 금지에다가 내 케리아 이름 넣어놔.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쟤네가 바론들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이스가 지금 플래시가 없어서 압박을 못하는 타이밍이에요 원래는. 그래서 제가 쓰레쉬를 랜턴만 봐주면 돼요 그냥. 여기서, 여기서 압박 편하게 하라고 여기서 랜턴 봐줄게요.
오, 너무 편하다 형.
무조건 리신이 직선 오거든요.
너무 편해, 너무 편해.
올 수밖에 없어요 리신.
랜턴, 랜턴 거리 어디까지 돼?
어, 여기까지. 리신이 여기까지 올 수, 무조건 오거든요 bottom으로. 봐요, 이렇게 오니까 바로 빠지면서 도망가지고 이러면은 상대 미드 푸시 밀리고 바로 루시안 들어가요.
쓰레쉬 슛? 켈 노궁.
아래쪽도 잡아야 될 것 같아.
빵! 제대로 안 맞았어. 아리가 열어주면 편하긴 할 듯. 잘 걸었다.
일단 빼보자. 뺄 수 있어.
풀 써야 될 듯?
아이고, 아, 버릴 생각해라.
어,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왜 이렇게 됐지, 형?
포지션 이상했어. 플래시 쓰는지 모르겠다. 야, 근데 얘네들 피가 없는데 저렇게 뛰네. 아이고 제우스.
가는 척? 이게 가는 척이 핵심이거든, 그죠?
뒤에 커드 왔어? 뒤에 커드 왔어?
Quad, quad? Quad? Quad, quad?
오늘의 코드라. 오늘 코드라면?
오늘 쿼드, 오늘 쿼드라면, 오늘 쿼드라면.
오늘의 코드라면? 어, 잠깐만, 둘이 싸우는데?
오늘 쿼드라면. 어, 근데 방금 살짝 레아타 실수했다, 그죠? 큰일 날 뻔했는데.
베이, 야, 베이가 E 없어.
좋아 죽어, 베이가. 베이가 좋아 죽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만해. 오! 좋아 죽을 뻔?
쓰레쉬 슛? 야, 이제 끌어줄게.
캐리하라면?
넘는다, 넘어? 넘어봐, 랜턴 돼, 랜턴 돼.
오케이.
쓰레쉬 슛? 야, bottom, 야, bottom 와.
아, 쓰레쉬, 이런 쓰레쉬 있으니까 그냥 게임 너무 편하다, 그냥.
야, bottom 가, bottom.
게임 너무 편하다. 이런 쓰레쉬 있으니까, 그죠? 아, 왜 형이 타?
쓰레쉬 슛? 야, 하나 정도 깰 것 같은데?
그러니까 깰만한데?
야, 깰만해. 어디가 우리 팀?
깨자, 깨자. 나, 나, 나 넘어가도 돼?
어? 야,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도 돼?
어, 잠깐만, 변수인데? 야, 야, 어디가? 야, 잠깐만.
쓰레쉬 슛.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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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니, 아, 야, 집중하지 마. 이거 솔직히 아니잖아, 이거는.
아니, 근데 랜턴 형 왜 먼저 던져놨어?
아니, 너 안 갈 줄 알았지, 당연히.
아, 넘어가. 아, 서, 약간 선입력 됐었었는데. 아니, 왜 뺨?
아, 진지하게 하자. 이거 아니잖아.
아, 근데 시계 한, 한 턴 더 쓸만 했잖아, 방금.
아니, 근데 이거 솔직히 한 팀 못 써야 되긴 했어.
아니, 그냥 캐리 궁 뺐는데 왜 안 해? 형님들.
그러니까 맞아. 우리가 솔직히 이거는 우리의 마음을 우리 팀이 그 우리는 서운해서 어쩔 수 없는 플레이를 서운함을 플레이로 보- 몹시 보여준 거야.
아, 이건 서운한데? 그니까. 제이스, 제이스 이거 그냥 팀원들이 죽인 것 같은데?
말을 할 수가 없잖아, 서운하다고.
서운한데?
어, 나 이거 안 와줘서 서운한데 형들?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는 이제 딱 플레이를 보여준 거야. 아, 이걸 안 온다고? 아, 나 서운하네 하면서 이제 제우스가 그렇게 플레이를 했지.
서, 서운한 플레이였다. 아, 세릴다 좀 뽑고 싶은데? 그러면 기분 좀 좋아질 것 같은데?
근데 우지가 잘하긴 해요 진짜.
아이씨. 아, 왜 그래?
아, 너도 한마디 해줘 빨리.
아까 했어.
아, 그래? 어, 잠깐만, 변수인데?
잠시만.
오.
티원 구말시?
나.
드래곤도 잘려. 구마유시도 잘려.
아니 티원 구매시 템 너무 잘 떴는데? 뭐냐?
이거 시간만 뻑이면 되긴 하거든.
아 제리.
어! 아, 제리 더블유 이거 피할 수가 없는데?
와.
빼빼빼빼빼빼.
아니 얘네 왜 이렇게 세?
근데 제리 딜이 말이 안 돼.
아니 제리가 너무 세. 아니 이거는 그냥 챔피언이 너무 오피다.
지금 챔피언이 말이 안 돼.
아니 밸런스가 너무 말이 안 돼.
솔직히 밸런스 붕괴다 이거.
아니 드레이븐 너무 속상하잖아 이거 솔직히 이러면.
솔직히 억울하다 진짜.
어, 제리 뭐 저렇게 제이스 그냥 더블유큐이야. 아니 제이스, 제리 W가 그냥 제이스 Q야. 아 말이 되나? 제리.
센 건 센 건데 범위가 너무 범위가 너무 좀. 근데 이거 상대팀 리턴 챔피언들 너무 많아서 이거 슬슬 내 좀 망했는데? 지금 우리 하하호호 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그니까 지금 분위기 살짝
상대팀 리턴 챔피언이 세 개나 있는데 지금 살짝 망했어요.
분위기 지금 간 거 같긴 해.
분위기 살.
레나타 개, 개딸피.
어, 카메라 이제 다
top push 라인이긴 하거든?
몰라 되긴 한다. 그러면 얘네 그냥 바로 안 맞는데? 나 이거 막 못해. 그냥 그냥 딜해서 갈게.
큰일 났다.
할만한 것 같은데?
케일 노공, 케일 노공.
나 슈렐이긴 해. 그냥 베이가 이만 잘 피하고. 야, 너 뺄 수 있어?
와, 근데 케일 너무 케일 너무 빡센데?
나중에
와, 씨.
아이고.
어, 제리 형. 제리 형 그거 뭐야, 수은 없긴 한데. 잡았다. 케일 궁 뚫만 할 듯?
나 탈진 있긴 한데.
아니, 쟤 왜 이렇게 노딜이냐?
우재야 아까 만개 터졌어. 신입이라 모르는 거지.
응? 아니, 근데 제가 이 헤드셋이 그 전자 그게 <clears throat> 헤드셋에서 들리는 게 아니라 못 들었나 봐요. 아, 근데 늦게라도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나 아까 그거 터졌다는데?
어?
만개 터졌다는데 만개?
만기 테스트 뭐?
만개 터 아니 만개 터졌 말고 만개 터졌다는데? 아 만개 터졌다고 만개.
만기를 쳤다고? 만개?
어. 아까 몇 평이 천 개 쏘고 갔어.
그래?
형 누구 안 왔어?
어! 너 또 만났다. 아니? 나 아무도 안 왔어. 나 내 방송 아무도 안 와줬어. 나 방송은 팬분들이 많아.
아 제대로 안 본 거 아니야?
에고 밑줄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아니야, 내 방송 팬분들만 많으면 돼.
안 왔어?
어! 너 또 만났다.
우스야, 고생 많았어.
나 아무도 안 왔어. 나 내 방송 아무도 안 와줬어. 나 방송
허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우스야,
우수야 고생 많았어.
우스야.
제리밴 해야 된다 이거.
아니.
파리이십팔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나 잭스밴 해야 되는데.
뭐야? 뭔 일 있었어? 아니 왜? 아, 나 진짜 나 진짜 못 봤어.
아, 못 봤어? 아, 못 봤구나.
아니 몰라.
내가 팬가입했어.
아니 근데 너무 근데 너무
보스야.
아, 커드.
신난 건 아닌데 엄청 신나진 않았어요.
아, 까비 형, 형 까비요?
아, 자신도 없고 신나진 않았는데 좀 이제 뭔가 아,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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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뭔 느낌인지 아시죠?
아니, 백 개밖에 안 쏜다고?
어? 아, 이거 원데카시 할게. 이거 어쩔 수 없다. 아, 근데 백 개밖에 아니.
오십 개 감사합니다.
오스도 팬가입하러 와주겠지?
우리 우재 아직 신입이라 이해해줘요.
물음표?
감사합니다.
아, 이거 부담스러워. 이거 그러지 말아주세요. 아, 그러지 말아주세요가 아니라 아, 부담스러운 건 아닌데, 아니 그러니까 뭐랄까, 그러니까 뭔가 해드릴 게 없다 해야 될까?
아, 근데 스맵 형이 그 방송 더 보다 나왔나 혹시? 아, 부끄럽네.
망, 그 이제 그만큼의 값을, 아니 근데
그 왜 제우스임이냐면은 그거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누군가를 따라했었는데 누군지 모르겠네.
이 판 이기자 우지야. 진짜로 진지 빡김 하자.
Sunflower.
아, 뭐 노래 불러.
집중하자.
Sunflower.
뭐, 포스트 말론이야?
나 포, 나 포스트 말론 소리 좀 듣긴 했어 옛날에 어릴 때.
느낌 있긴 해.
살짝 소울이, 소울이 비슷하다고 뭐 소리를 듣긴 했어요.
그러니까 살짝 느낌 있어.
살짝 목소리에 살짝 목소리가 autotune 느낌 나가지고.
그러니까 형 약간 터프하잖아 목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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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지 그지. 나온다 나온다. 포스트 말론 나온다.
세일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깜.
아니 진짜 쏘고 그래.
누군데?
아, 이걸 진짜 쏘고 있네.
누군데 누군데?
아, 왜 또 미드야 안돼.
누구야? 누가 썼어? 누가 쌌어? 누가 싸줬는데?
이러면 열혈 달아야지.
누가 싸줬어?
열혈 달아야지 열혈.
누가 싸줬어? 누가? 누구야 누구? 어? 누구야?
어?
누가 싸줬어 누가?
엘림이 형. 아, 나한테 하고 말하는 거였어? 민석이 형 방도 가서 열혈 좀 달아줘.
어, 엘, 엘림이 형 come on.
엘림이 형 빨리 오라는데?
배고파 배고파.
민석이 형은 많이 높긴 할 듯.
아, 그런 말 하지마. 왜 그래?
민석이 형 이제 클래스가 있으니까 그죠?
아, 또 말리게 하네?
연예인 대 연예인.
너가 더 연예인이야.